오셨어요?
어, 어. 아, 그 김 사장 구좌에 골프채 좀 붙여줘. 구십만 원에 삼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할인하는 값으로. 어?
예.
아, 남 실장? 어, 나야.
계산기가
어, 그랬어?
삼십 퍼센트면은 영 점 삼이니까 구십만 곱하기 영 점 삼은 이십칠만 원.
응.
그러면 어, 구십만 원 빼기 이십칠만 원. 아, 미스방, 난데 저 김윤기 사장 구좌로 팔십칠만 삼천 원 송금하고.
계산 잘못하신 것 같은데.
응.
어?
그 이십칠만 원 빼실 걸 이만 칠천 원 빼신 것 같은데요.
알았어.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영을 하나 덜 빼셨다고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어, 저 김윤기 사장 구좌로 팔십칠만 삼천 원 저 입금하고, 그리고
뭐가 팔십칠만 삼천 원이야? 구십만 원 삼십 퍼센트 할인인데 어떻게 그렇게 나와?
예? 계산기로 계산한 건데요, 지금?
뭐 어떻게 계산했길래?
어떻게는 계산기로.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이 구십만 원에서 영 점 칠 곱하면 되잖아요. 구칠에 육십삼이니까 육십삼만 원. 바로 나오는데.
그래, 육십삼만 원 입금하면 되잖아. 근데 뭐가 팔십칠만 원 얼마야?
아니, 계산기가 이상한데?
가참, 뭘 또 두들겨? 딱 들어도 육십삼만 원 맞구만. 이건 사업계나 한다는 놈이 계산기까지 두들겨가면서 관리자는 애 암산만도 못하냐? 아이고, 아이고, 이걸 어디다 써, 이거를. 아이고,
저 아저씨 발 좀 잠시만.
아버님!
아이고, 야. 아이고, 기정도 벌컥벌컥 그냥.
죄송합니다. 이제 급한 거라서.
뭔데 그게?
이, 저, 배추 샘플들이 몇 개 들어와서요. 보세요. 아버님만 최종 결정해 주시면 바로 도장 찍으려고요.
그래? 어디 봐봐.
이쪽이에요.
오늘 여기 웬일이야?
아, 인감 놓고 하셨다 그래서요. 여기요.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이런 칠칠 맡긴 회사 인감이나 질질 흘리고 다니고 있니?
아, 그럼 전 그만 가볼게요.
이게 다 고랭지 배추야?
예, 최상급 고랭지 배추들로만.
어, 그거 고랭지 배추 아닌 것 같은데.
어?
뭐?
아, 제가 태백에서 살아서 고랭지 채소는 좀 아는데요. 고랭지 배추는 빛깔이 더 곱거든요. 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고랭지 배추는 결이 더 단단하고 단맛이 좀 더 나거든요.
맞는데?
그래? 너 이거 확실하게 확인해 본 거야? 요즘 산지석에서 파는 놈들 많은데.
아마 확실할 텐데.
아마? 아마?
맞, 맞는 것 같은데?
네가 그거 뜯어먹는다고 알아? 식품에서 부사장님 집에서 일하는 애만도 못해. 너 당장 가서 물건 제대로 확인하고 나한테 보고해.
그럼 전 그만 가볼게요.
에헤이, 이거 정말 헷갈려서 못 해먹겠네 이거. 아유.
아버님 단가 계산. 뭐, 아버님은 왜 그걸 직접 하세요? 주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세경아! 야, 세경아!
네. 찾으셨어요?
어, 너 바쁜 거 없으면 나 이 계산하는 걸 좀 도와라.
계산이요?
저, 아버님 그냥 제가 할게요.
아, 너 계산 잘하잖아. 이거 좀 봐봐.
어, 저 지금 죽 쓰고 있어서 자리 못 비우는데.
아, 죽은 이따 쓰고 이거 전부 총계내서 단가 좀 내봐.
아, 지금 쓰고 있어서 눌어붙지 않게 계속 저어줘야 돼서요. 아, 죽 다 쓰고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아, 급해서 그래. 지울도 없고. 어, 야, 네가 좀 가져라.
예?
아, 네가 가서 대신 죽 좀 지으라고 얘 이거 좀 시키게.
예?
아, 못 들었어? 네가 대신 가서 죽 좀 쓰라고. 어, 그 주걱 얘한테 얼른 남기고 빨리 이거 좀 봐. 얼른 죽 남겨. 그리고 빨리 이거 좀 봐.
여기요.
아버지 그래도 아버님 제가
넌 얼른 가서 죽 쓰고 넌 빨리 이리 앉아.
전 그럼 가서 죽 쓰겠습니다.
뭐 하는?
요거 요거 전부 모아가지고.
아.
넌 왜 거기서 멸치똥 따고 있어?
멸치똥 따야 될 일이 좀 있어서. 그런데 아빠는 거기서 왜 죽을 써?
어, 죽 써야 될 일이 좀 있어서.
어, 됐어, 세경 씨. 그만하고 들어가 쉬어.
예, 요것만 하고요.
세경 씨,
네?
이쪽으로 하나도 안 닦였는데?
어? 거기 닦았는데.
일을 그렇게 대충대충 건성건성하니까 그렇지. 여기 봐. 때가 그대로 있잖아.
뭐 필요하세요?
세경 씨, 이거 설거지 다 한 거지?
네.
근데 왜 아직 기름기가 남아있지? 미끌미끌한 게 번들번들거리네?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없기는 여기 다 그런데. 이거 다 다시 씻어야겠다, 그치?
네?
먹는 거 담는 건데 깨끗하게 해야지. 아주 뽀드득 소리가 나도록 닦아야 될 거야?
야, 강사장 보기로 한 거 있잖아.
예. 아, 예, 그거 오늘 저녁에 보시기로 하셨잖아요.
음, 오늘 안 되겠다. 전화 넣어서 팔 일로 좀 미뤄.
아, 예.
그러면 어, 팔 일이 무슨 요일이지? 어, 오늘이 삼 일 목요일이니까 사 일 금요일, 오 일 토요일, 육...
화요일이요.
아, 헷갈리게 참. 그 삼...
죄송해요. 근데 화요일이에요.
자기는 남의 일 신경 쓰지 말고 자기 일이나 좀 하지?
네.
삼, 목, 사, 금, 오, 토, 칠.
너 뭐하고 있냐? 전화 안 걸어?
아, 예, 저 팔 일이 무슨 요일인지 좀 따져보느라고.
화요일이라고 아까 제가 그러더구만.
아, 저, 근데 그래도
그래도는 무슨 그래도야. 넌 하나도 멍청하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냐?
세경 씨 왜 봐?
에? 뭘?
아, 왜 날 힐끔 보냐고. 그리고 그 표정은 뭐지?
제가 뭘?
내가 화요일이라고 진작 이야기했을 때 듣지, 이 바보야. 완전 그 표정이던데.
아니에요. 그렇게 보셨다면 죄송합니다.
아, 세경 씨, 나 허리 찜질하게 팩 좀 준비해줘.
네?
내는 사람 말을 뭘 듣고 있다가 저 한 번 말할 때 잘 좀 듣지 왜 두 번씩 말하게 해?
죄송합니다.
저 그게 그 내가 말할 때 집중을 안 해서 그런 거야. 내 말을 기뚱으로 듣지 마 좀.
그런 거 아닌데 죄송합니다.
나 저 허리 찜질하게 팩 좀 준비해달라고.
네. 아, 허리 아프시면 저희 방에서 좀 지지실래요? 보일러 시작되는 방이라 온도 조금만 높여도 절절 끓는데 한숨 푹 주무시면.
아, 찜질 준비하기 귀찮아서 그래 지금? 준비해달라면 그냥 하면 되지. 왜 토를 달지?
죄송합니다. 네, 요것만 올리고 금방 준비할게요. 어, 어디 나가시게요?
어, 그래, 잠깐 나갔다 온다.
네, 다녀오세요.
세경 씨, 지금까지 어디 있었어?
예? 저 분리수거하러.
무슨 분리수거 하나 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려? 세경 씨 없어서 내가 아버님 양국 찾아드리고 다림질까지 했잖아.
아, 그러셨어요? 죄송합니다.
다리 좀 지키고 있지? 가뜩이나 허리 아파 죽겠는데.
고마워요.
아, 뭘요?
아, 어디 나갔다 오세요?
세경 씨, 또 어디 갔었어?
예, 장 보러.
그럼 핸드폰을 갖고 갔어야지. 왜 핸드폰을 두고 가?
아, 두고 갔나? 몰랐는데.
세경 씨 핸드폰 두고 가는 바람에 내가 세경 씨 대신 심부름하고 왔잖아. 이게 말이 돼? 말이 돼? 이게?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 그렇게 죄송할 짓을 왜 해? 왜? 나 오늘 밤까지 한숨 푹 자고 저 방에서 허리 지질 테니까 절대 깨우지 마.
저녁은...
또 토다는 거야? 내가 알아서 깨서 먹든 말든 할 테니까 하늘이 열두 쪽이 나도 나 깨우지 말라고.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절대.
네.
어, 이제 오세요.
할아버지 먹을 거 안 사왔어? 다녀오셨습니까?
저녁 금방 차릴게요.
아니 아니야, 그러지 말고 나가서 먹자. 오다 보니까 요 앞에 전복회 하는 집이 생겼더라고.
오, 전복 좋죠?
아싸, 전복 전복 다 내 거야.
그래, 옷들 입고 나와.
그럼 다녀들 오세요.
응, 너희들도 같이 가자.
저희까지요?
어, 근데 이 보석이는 왜 안 보여?
어, 드레스룸에서 자요. 허리 좀 지진다고.
뭔 놈의 우리가 왼종일 지져. 깨워.
어, 세경 씨 가서 좀 깨워라.
아, 근데 아저씨가 절대 절대 깨우지 말라 그러시는데.
깨워. 그 자식이 젊게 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텐데.
하늘이 열두 쪽이나도 절대 깨우지 말라고 하도 신신당부하셔서요. 깨울까요?
그럼 놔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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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몇 시야? 아, 어, 배고파. 여보, 혜리야. 어, 아니, 다들 어디 간 거야?
어? 당신 일어났네? 허리 좀 괜찮아?
어, 뭐, 그런데 다들 어디 다녀오는 거야?
음, 요 앞에 전복집이 생겼길래 전복회 좀 먹어라.
예? 전복회요? 아니, 어떻게 저만 빼놓고.
아니, 당신이 세경 씨한테 하늘에 열두 쪽 나도 절대 깨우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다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세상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전복회인데.
그러게 무슨 허리를 얼마나 지진다고 밥도 안 먹고.
세경 씨 진짜 뭐야? 나 저녁도 안 먹고 자는 거 뻔히 알면서 왜 안 깨웠어?
네? 아, 아저씨가 하늘이 열두 쪽 나도 절대 깨우지 말라고 하도 신신당부를 하셔서.
아, 내가 전복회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아니, 세경 씨, 지금 일부러 나 먹이는 거지, 그지?
네?
내가 아까 싫은 소리 좀 했다고 지금 복수하는 거야? 어? 그런 거야?
너 자식 세경이한테 왜 그래?
그래, 지금 생각해보니까 처음부터 좀 이상했어. 세경 씨, 나더러 드레스룸에서 허리 지지라고 그런 거, 그것도 다 계획적이었던 거 아니야?
네? 그게 무슨...
모르는 척 하지 마. 이게 다 나 전복회 못 먹게 하려는 치밀한 계획이었다는 거 다 알고 있으니까.
그게 무슨 억지야? 얘가 전복 먹을 거 어떻게 알고?
아니에요. 저 그 방에 있게 해놓고 세경 씨 일부러 자꾸 밖에 나가고. 어, 그래, 이제 알았어. 지금 보니까 일부러 그런 거였지? 그래, 생각해보니까 딱딱 들어맞네.
뭐가 딱딱 들어맞아? 너는 나한테 딱딱 맞기 전에 그만 안 해?
전 정말 깨우지 말라고 하셔서.
세경 씨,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무서운 사람이다.
분명해. 일부러 그런 거야. 창목해도 못 먹고. 아, 그래. 아, 아, 복수할 거야.
오, 저기 언니.
응? 왜요?
과자 그거 부스러기 떨어지면 되게 치우기 힘든데.
아, 아 이게 떨어지면 얼마나 떨어진다. <laughs> 미안 미안. 내가 조심해서 먹을게요. 세경 씨 보면 은근 까탈스러운 데가 있어.
안 그러셨으면 좋겠는데.
에? 뭘요?
과자도 과자지만 소파도 막 발로 차시고. 사실 언니 다녀가시면 청소 다시 해야 될 때가 많아요.
내가 언제 또 뭘 그렇게 그랬다고.
방금 이 층 다 치웠는데 다시 또 치워야 되잖아요.
세경 씨 맨날 나만 보면 뭐라 그러더라. 알았어. 방에 들어가서 기다리면 되잖아.
아, 아니요, 언니. 그런 게 아니라요.
아니야. 틀린 소리도 아닌데. 앞으로 내가 조심할게. 아, 나 진짜 이거 재능 있나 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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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나 정말 잘하시네요.
언니 뭐 하는 거예요?
게임이요. 완전 신바람 났어요. 새우가 봐주는 것도 모르고.
봐주긴? 예!
누나도 해보실래요?
네?
누나도 해보세요. 이거 은근 스트레스 막 풀리거든요.
아, 아니에요. 전 그런 거 잘 못해요.
세경 씨, 나랑 한번 하면 되겠네. 한번 봐요.
그럼 딱 한 판만 해볼게요.
어, 누나 배 때려요, 배! 누나 잘한다.
어, 어, 세경 씨, 잠깐, 잠깐! 어, 잠깐! 아이씨. 잠깐, 잠깐! 타임, 타임!
케이오! 아싸, 이겼다!
어.
아, 어떻게 한 번도 못 때리냐?
<laughs> 어때요? 스트레스 좀 풀리죠?
네.
이 의리 없는 새끼! 너 선생님이 졌는데 그렇게 좋냐? 좋아?
에이, 형도 잘했어. 누나가 워낙 잘해서 그렇지. 형도 할 만큼 한 거야.
세경 씨, 진짜 게임 한 번도 안 해본 거 맞아? 왔다 갔다 하면서 제법 해본 거 아니야? 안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사정없이 잘 패?
정말 처음 해봐요.
좋아요. 한 판 다시 해요. 서력전은 해야지.
빨래 널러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어딨어요. 사람을 떡이 되게 패놓고서 한 번 더 해요.
탈수하고 그냥 두면 다 구겨져서요. 나중에 해요.
아니, 세경 씨 그럼 나중에 꼭 해요. 나 과외 왔을 때. 뭐야. 완전 기분 나쁘네.
오셨어요?
네, 우리 한 판 해야죠.
그러죠.
올라와요.
세영 누나다!
걔들은 다 뭐야?
아, 누나랑 시합한다니까 구경하겠다고.
아, 이제 저리 안 가? 세경 씨, 바로 시작하죠.
네.
누나 화이팅!
뭐 하는 거야, 이 빵꾸똥꾸들은?
자, 선수 준비하시고요.
직선 오빠.
다 됐습니다. 선수 앞으로 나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옥에서 온 신모 신세경 대 떡실신 제주기 황정음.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야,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아, 아까워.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훅 날릴 때 펀치에 손 힘주는 거 잊지 마시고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어?
이게 잘 넘겼어요. 오히려 저쪽 공격하느라 더 힘 빠질 테니까 이 라운드에 승부 걸면 돼요. 알죠? 그러면 이거 훅! 알죠?
진짜.
뭐, 뭐, 뭐. 이제 좀 해줘.
언니! 지금 일부러 그러신 거죠?
일부러 그러긴 누가 일부러! 세경 씨야말로 지금 나한테 시비 걸어?
제가 보기엔 일부러 친 거 맞는데요, 뭐! 정정당당하게 해서 밀리니까 지금 일부러 그러시는 거잖아요!
우와! 밀리긴 누가 밀려 밀려! 나 이제부터 세경 씨 떡이니까 팔려고 그랬거든. 그리고 세경 씨 지금 언니한테 자꾸 말 그따위로 할래!
그따위라니요? 언니가 일부러 친 거 맞잖아요!
세경 씨.
언니 먼저 말씀하세요.
아니야, 세경 씨 먼저 말해.
언니, 제가 정말 미안해요. 제가 잠깐 미쳤었나 봐요.
아니야, 왜 세경 씨가 그래? 내가 먼저 쳐서 화나게 한 건 난데 미안해도 내가 미안하지.
아니에요. 제가 동생인데 언니한테 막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왜 울고 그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언니.
아, 미안, 나도. 날 때려서 아팠지. 내가 호해줄게.
뭐 한 거야?
나이도 더 어린데 그리고 정말 미안해요. 왜 자꾸 울고 그래? 언니는 왜 자꾸 울어요?
둘이 뭐라는 거야? 몰라. 근데 신기하게 둘은 다 알아듣나 보네.